남자의 상징은 세차지.
여보,
<laughs> 왜?
전세값 올려달라던데?
뭐?
신용대출은 따라올 수 없는 아주캐피탈 굿플러스 오토담보론 일육팔팔 공공칠공.
타던 차는 그대로!
왼발, 왼발 나오고 오른손으로 하시면 됩니다. 어, 네. 액션.
타던 차는 그대로 타세요. 타던 차는 그대로, 예! 타던 차는 그대로, 예!
아, 차 타면서도 대출이 된다고요? 잠깐만. 차 없어.
얼굴 너무 정말 말고. 어.
액션!
타던 차는 그대, 그대로 타도 된대.
타던 차는 그냥 타도 된대. 하, 액션!
타던 차는 그, 그대로 타도 된대.
타던 차는 그냥 타도 된대. 네, 귀여운 버전.
타던 차는 그냥 타도 돼요.
오케이, 컷! 수고하셨습니다.
아주캐피탈 굿플러스 오토담보론의 촬영을 지금 막 마친 이은혜라고 합니다. 어, 너무 반갑습니다. 어, 아주캐피탈을 저는 오늘에서야 처음으로 촬영을 마쳤는데요. 너무나 좋은 느낌이었고 어, 앞으로도 화면에서 많이 뵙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슉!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이번에 아주캐피탈 오토담보론에서 어, 철없는 막내 삼초 역을 하게 된 남지훈이라고 합니다. 어, 촬영 내내 뭐 스태프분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촬영 무사히 마친 것 같고요. 어, 많이 아주캐피탈 이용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뷰!
얼마까지 돼요? 금리는요? 오늘 되죠?
일 대일 상담으로 한도와 금리를 빠르게 찾아주는 아주캐피탈 굿플러스론 일육팔팔 공공칠공.
인, 인터넷도 돼요? 여기요! 얼마까지 돼요?
이거예요.
하나, 둘, 액션! 아, 얼마까지 돼요? 금리는? 오늘 돼요? 진짜로? 인터넷도 돼요?
이렇게 되면
저 테이블 먼저 일로 빼버려야지.
이거 안 걸리니까 뺄게요. 나올게요.
거기서 조금 더 내려도 되긴 돼. 아, 그렇지.
인터넷도 된다고요? 그, 그, 인터넷도 된다고요? 안녕하세요. 어, 지각맨 김대리에서 성질 급한 김 차장으로 진급한 아, 김월입니다. 어, 여러분들 요새 많이 힘드시죠? 어, 많이 힘드실 때 저희 광고 보시고 많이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저희 광고가 어, 대출에 관련된 광고니까요. 많이 또 이용해 주시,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주캐피탈 굿플러스 화이팅!